안녕하세요. 내 차를 위한 올바른 선택 비바아우토입니다. 오늘은 테슬라 모델 Y 차량이고요. 저희 테라룩스 썬팅 필름으로 신차패키지 시공을 완료했습니다. 저희가 지금 부산에 처음으로 테라룩스 썬팅 대리점을 했어요. 테라룩스 같은 경우는 시인성이 굉장히 뛰어나고 열 적외선 차단율이 97% 정도 되는, 그러니까 지금 열 차단율로만 놓고 봤을 때는 가장 효과가 좋은 필름으로 소문이 났거든요. 그래서 시인성도 맑으면서 비반사 필름의 열 차단율도 높다 보니까 거의 뭐 썬팅의 끝판왕 정도 되는 필름이 이제 나왔다 해가지고 테슬라 차량부터 해서 전기차 쪽에서는 굉장히 이제 시공 수요가 많은 썬팅 필름이고요. 지금 다른 유튜버들이나 이런 쪽에서도 굉장히 효과를 보시고 좋다라고 말씀을 많이 해주시는 필름이거든요. 그래서 이 필름으로 어떻게 시공됐는지 오늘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모델 Y 같은 경우는 전면하고 측후면 썬팅 시공을 했고요. 전면 농도는 30%, 측후면 농도는 15% 시공됐습니다. 그리고 위에 있는 루프는 시공을 하지 않았고요. 테슬라 모델 Y 같은 경우는 루프 쪽 이 유리가 엄청 크다 보니까 썬팅을 해도 별로 효과를 보지 못한다, 이런 의견들도 많고, 여름철에는 워낙 뭐 복사열이라든지 이런 게 높다 보니까 실내 내부 온도 높아지는 건 어쩔 수 없기 때문에 sunshade라고 해서 이 차량마다 나오는 애프터 제품이 있더라고요. 그런 제품들로 여름철에는 설치를 좀 해서 쓰시다가 이제 다른 계절에는 이제 뭐 별로 필요가 없으니까 그걸 걷어놓고 쓰시고, 이런 식으로 굉장히 더운 계절에만 사용을 하시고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굳이 이제 루프 쪽에는 가격이 워낙 좀 세다 보니까 그것까지는 저희도 권해드리기도 어렵고, 테슬라 차주분들께서 알아서 그런 sunshade를 잘 사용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렇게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전면 30%에 측후면 15%가 이렇게 조금 안이 들여다 보이는 농도입니다. 이게 완전하게 프라이버시 보호가 되는 농도는 아니고 빛에 따라서는 안이 조금 들여다 보이기도 하고 좀 어렴풋하게 보이기도 하고 그런 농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내부 안에서 보는 모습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내부에서 보는 모습은 굉장히 깔끔하게 보이는 걸 확인하실 수 있어요. 화면도 굉장히 밝죠. 여기 보시면 위에 썬루프는 썬팅 시공을 안 한 그냥 유리고요. 여기는 이제 썬팅 시공이 된 유리입니다. 근데 원래 기존에 있던 유리가 엄청 진한 유리가 이렇게 루프에 들어가져 있기 때문에 요거는 썬팅을 안 해도 이렇게 진하고, 여기는 15% 농도를 했지만 요런 느낌대로 보인다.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썬팅은 특히나 테슬라 차량 같은 경우는 이 끝선 라인, 우리 여기 뭐 shaving 뭐 이렇게 부르거든요. 이런 끝선 라인을 중요하게 생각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전체적으로 shaving이 완료된 거를 보실 수 있고요. 1열, 2열 전부 다 shaving 다 해드렸고 전면 쪽도 깔끔하게 시공이 완료되었습니다. 그리고 어떤 시공을 추가적으로 더 했냐면 여기 도어 핸들하고 도어 엣지 부분, 그리고 뒤에 트렁크 lid라고 불리는 이 뒷범퍼 하단 부분, 그리고 여기 충전구 부분까지는 기본적으로 저희 패키지, 테라룩스 패키지 안에 들어가져 있는 서비스 품목이라서 서비스로 시공을 해드렸고요. 이 차주분께서는 유리막 코팅을 시공을 추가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차량 전체에 유리막 코팅 시공을 하면서 전면부터 측후면까지 유리 부분에는 발수 코팅까지 진행을 했고요. 거기다가 헤드라이트 PPF까지 추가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PPF는 여기 헤드라이트까지도 들어가져 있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타이어 드레싱이랑 휠 코팅도 당연히 들어가져 있고요. 여기 1열하고 2열 mudguard는 차주분께서 구입해 오신 거를 저희가 장착을 좀 해드렸거든요. 이런 식으로 해서 mudguard 애프터마켓 용품으로 해서 장착을 해드렸고, 그 다음에 페달, 알로이 페달도 교체를 완료를 해놨습니다. 이렇게 해서 테슬라 모델 Y 차량의 신차 패키지 시공을 다 완료를 했고요. 지금 TKC 카페에 저희가 지금 테라룩스 부산점으로 올라가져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점점 문의가 많아지고 있는데 예약이 테슬라 같은 경우는 인도일이 정해져 있다 보니까 예약이 좀 빨리 차는 편입니다. 그래서 예약을 원하시는 분들은 좀 미리 예약 전화를 주시면 저희가 대응을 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비바아우토였습니다. 감사합니다.